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청라 언덕역 어, 인근에 에, 일이 있어가지고 뭐 임장 겸 여러 부동산 소장님을 만나보고 현재 분위기와 아, 향후 미래에 중, 청라 언덕역 인근에 아파트 가격이 얼마 정도 형성될 것인가 뭐 이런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물론 아파트 가격이 천정부지로 좀 오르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지금 거래는 거의 안 되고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대다수 의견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어, 거래가 되려고 하면 지금보다도 가격이 더 내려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어디까지나 그 중개사분들의 개인적인 의견이고 여러 의견들을 모아 가지고 제 나름대로 어, 해석한 거기 때문에 개인적인 사견임을 미리 밝히고 투자에는 참고하지 마시고, 음, 향후 청라언덕역 인근의 아파트 가격 형성과 순위는 어떻게 될 것인지 같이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분들 중에 이 일대의 아파트를 가지고 계신다 하더라도 어디까지나 뭐 개인적인 일개 유튜브의 개인적인 사견이다. 그리고 현지 중개사분들의 개인적인 사견이다. 왜 그런가 하면 그분들은 어, 매매를 성사시켜야 되는데 지금 분위기가 연락은 많이 오는데 뭐 인근 주민뿐만 아니라 외지에서도 서울, 부산, 기타 등지에서도 연락은 오는데 얼마 가격이 되면 연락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가격과 대비해 가지고 지금 외지인들이 관심을 갖고 그분들이 생각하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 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가 향후에 일 등이 될 것이다. 아, 중구의 청라언덕역 인근에는 일 등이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여기 보류지가 삼십삼 층이 육, 어, 칠억 천만 원 고 인근에서 어, 낙찰되었고, 나머지 국민평형은 육, 육억대 중후반 이렇게 낙찰된 거를 여러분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매물 나오는 게 팔억대 후반, 뭐 구억대 이렇게 나오는데 현실적으로는 육억대 후반에서 칠억 정도가 적정 가격이 되지 않을까. 지금 현재 시점입니다. 자, 그러면 내년 되면 여기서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자, 이런 말씀을 하시고, 자, 그렇지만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가 중국의 중구 아파트 시장을 리딩하는 청라언덕역 인근에서 일 등을 할 것이다 라는 게 대체적인 의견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청라 힐스자이 같은 경우에 외지인들이 관심을 갖고 연락 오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는 지금 가격대가 육억대 중반이 저층이고 가장 낮은 게 한 육억 오천, 그리고 뭐 칠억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팔억대도 물건이 나오고 이런 상황인데, 청라힐스자이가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와 비교해서는 위치적으로도 어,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가 남산초등학교를 품고 있기 때문에 더 좋다라는 게 대체적인 의견이었고, 그리고 여기 청라힐스자이는 모양 자체가, 아파트 모양 자체가 아, 좀 기형적으로 생겼다는 것에 대해서 어, 외진도 그렇고 현지 중개사분들이 조금 아쉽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게 대체적인 의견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브랜드로 봐서는, 브랜드로 봐서는 어, 청라힐스자이가 더 좋긴 하지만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봐서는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가 청라힐스자이보다는 훨씬 낫다 하는 게 대체적인 의견입니다. 자, 그리고 입주가 지금 어, 대구 아파트 시장이 상당히 어려운 가운데 에, 잘 어, 입주장이 마무리된 남산자이 하늘채, 남산자이 하늘채가 입주장이 잘 마무리된데도 불구하고 지금 거래는, 어, 거래는 좀 힘들다. 대체적으로 거래가 안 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아파트, 어, 아파트 조경이라든지 뭐 이런 걸 생각하면 청라 힐스자이보다도 더 낫다 이런 평가를 하지만, 자, 위치적으로 봐서는 어, 청라 힐스자이가 더 우세하다, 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문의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매수를 희망하는 사람이 적다 하는 게 대체적인 시각이었고, 자, 그리고 물론 뭐 구축은 다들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굳이 말씀 안 드리고, 어, 청라, 청라 언덕역 서한포레스트, 자, 서한포레스트가 지금 이제 입주, 어, 입주장이죠. 입주장이 이 조만간에 펼쳐지죠. 펼쳐지는데 여기는 오억 초반대, 예, 오억 초반대에 지금 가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소규모, 너무나 소규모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좀 좋지 않다. 아, 남쪽보다는 아무래도 좀 떨어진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그래서 어, 현장에 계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이 느끼는 게, 에, 더 일반 소시민이 느끼는 거와는 또 다른 어, 그런 측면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향후 중구는 어, 남산 롯데센트럴 스카이가 일 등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청라 힐스자이가 아, 이 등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남산자이 하늘채가 한 삼 위 정도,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서한포레스트가 사 위 정도 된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서한포레스트는 예전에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어 가지고 선호도는 떨어진다 하는 게 현지 중개사분들의 의견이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인데, 자, 이 남산 롯데 센트럴 스카이 보류지가 가장 비싼 게 칠억 천 이렇게 거래가 되었고, 그 다음에 육억 후반대, 육억 오천, 뭐 육억 육천입니까? 한 이 부근에서 보류지가 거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좋게 평가한다 하더라도 남산 롯데는 칠억대가 적정한 가격이 아닐까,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았고, 우선 가장 좋은 층인 삼십삼 층이 칠억 천에 거래되었고, 나머지 층은 뭐 육억 오천, 뭐 육억 육천 이 인근에서 거래되었기 때문에 좀, 에, 보수적으로 생각하시는 분은, 자, 이게 육억대, 육억대 후반 한 칠억이라고 봅시다. 이게 칠억이면 에, 청라힐스자이는 육억 오천에서 어, 칠억 사이가 될 거고, 남산자이 하늘채는 육억 오천, 그 다음에 서한포레스트는 오억에서 오억 오천, 자, 이렇게 형성될 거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 자, 올해보다 내년이 더 어렵다 이거죠. 자, 내년이 더 어려우면 이 네 개 단지가 그래도 신축인데, 자, 신축인데 지금 가격이 만일에 칠억, 육억 오천에서 칠억, 그 다음에 이게 육억 오천, 그 다음에 이게 오억에서 오억 오천. 자, 이렇게 형성된 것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보류지가 결정됨으로 인해 가지고 서열순위가 이렇게 돼야지만 에, 매매가 이루어질 거다. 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외지인들은 청라힐스자이를 어떻게 보는가 하면 한 육억 오천, 어, 육억 오천 전후, 그러니까 심지어 육억에서 육억 오천이 되면 연락을 주십시오 라고 연락 오는 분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 그럼 현실적으로, 어, 가격이 더 빠진다고 봤을 때 남산 롯데가 한 육억 오천이 되면, 육억 오천이면 청라힐스자이는 한 육억에서 육억 오천이 될 거고, 그다음 남산자이는 육억대 정도, 육억이 돼야 될 거다. 그러면 청라언덕역은, 어, 서한포레스트는 오억, 심지어 오억 밑으로 떨어져야지 거래가 된다. 이렇게 또, 어, 아주 보수적으로, 어, 내년에 펼쳐질 장을 이렇게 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대구 부동산이 지금 상당히 어려운데, 음, 이렇게 펼쳐질 가능성도, 어, 전혀 배제할 수 없다 하는 게 지금, 어, 대구 부동산, 특히 중구 내년에 입주장이 많은 상황에서 상당히 어려운 시장이 되지 않겠는가, 자, 그런 생각이 들고, 분양권을 가지고 계신 분은 지금부터, 어, 입주장 때, 에, 자금 마련을 좀 촘촘히 계획해야 되는 게, 지금 디에스알로 인해 가지고 돈을 빌릴 데가 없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자, 이런 부분도 유념하셔 가지고, 어, 입주장 때, 에, 무사히 입주할 수 있는 그런 자금 계획을 좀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중개사분들은 뭐 거래가 주 목적이 하긴 합니다만은, 물론 가격대가 이게 구억이고 여기가 한 팔억 오천, 그 다음에 한 칠억 오천, 칠억 오천에서 팔억, 그 다음에 한 육억 이렇게 형성되면 참 좋은데, 지금 네이버 매물에서는 이렇게 뭐 로얄층 위주로 가격이 형성되고 있습니다만은 거래는 거의 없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격이 한 이억 가까이 이렇게 빠져야 된다라고 중개사분들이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았고, 제가 봐서도 그렇게 돼야지만 현실적으로 거래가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적어도, 어, 대구 아파트 시장은 향후 최소 일 년 이상, 일 년 이상, 어, 길게는 이 년까지, 뭐 이 년까지 가겠습니까만은 내년 연말까지는 상당히 어려운 시장이 될 거다 하는 겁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대구 부동산 시장이 문제가 아니고 환율이 천사백 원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환율은 거의 천오백 원도 열려 있다. 이렇게 봤을 때, 에, 외환위기, 이 우리나라 외환위기는 어떻게 보면 경제위기가 외환위기의 형태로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에, 그런 것도 전혀 배제할 수가 없는, 어, 그런 상당히 어려운, 전국적으로 가장 어려운 상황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에, 오늘, 어, 제가 중구에 일이 있어가지고 가는 김에 여러 부동산 중개사분들과 이야기를 나눈 결과 지금 현재 나와 있는 호가는, 어, 구억대, 뭐 팔억 오천, 팔억, 뭐 칠억 오천 중반, 뭐 육억대, 오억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어, 가격, 어떻게 보면 미래 가격이기 때문에 이 사람 말이 맞는 건 아니죠. 어, 그래서 미래에 결정될 가격은 여기에서 최소한 이억 정도, 뭐 적게는 일억, 일억 오천에서 많게는 이억 정도 하락해야지만, 어, 거래가 이루어지는 그런 시장이 펼쳐질 거다라는, 어, 그런 의견을, 어, 오늘 전하면서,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